이제 그렇게 잡내도 없네.
안 비려요.
보석에.
훨씬 살이 달다.
아, 요거 있구나.
와, 너무 달다.
직접 이렇게 쪄 먹으면 훨씬 가격대 좋게 많이 먹을 수 있죠, 집에서.
예. 맞아요.
푸짐하게 드실 수 있고. 네.
이것 때문에 우리가 게를 먹어요.
어, 아.
야, 요, 원래 포항까지 가서 먹어야 돼, 형님.
아.
아, 형님, 아, 형님 드실 줄 아시는 겁니다.
이종임 선생님의 대게찜 지금 바로 시작해 주시죠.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비법만 기억을 하시면 집에서도 비린맛 없이 정말 싱싱하고 맛있는 대게찜을 드실 수 있습니다.
와.
그래서 이제 대게는 사른 거를 잠깐 기절을 시켜줘야 나중에 찔 때에 제대로 온전한 대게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합니다.
살아있는 애를 찌면 다리 끊으니까.
살아있는 것도. 그렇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꽃게도 끊더라고요.
게는 바다에서 자라잖아요, 얘는.
그죠?
근데 여기에 맹물을 넣어야지만 빨리 기절을 하거든요.
네.
오.
지금 여기 얼음이면은 더 좋지요. 왜냐하면 찬 거에 들어가면은 더 빨리 기절할 수가 있어서.
네.
정말 이 시대의 어머니 상인데
그죠?
네.
빨리 기절을 해요 이러니까. 와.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여기 입이잖아요.
네.
여기 입을 이렇게 해서 칼로 이렇게 하면
음.
요거를 네, 요렇게 해서 네.
안에 바닷물.
아이고.
이거를요
아.
바닷물이에요? 피예요?
대게의 피라고 불러요. 요렇게 아주 투명하지요.
어.
그래서 피를 빼주면 요 잡냄새를 없애주기 때문에 훨씬 찐 게가 맛있어요.
음.
비린내도 안 나고.
그렇지요.
아. 제가 대게를 홍보를 하면서 좀 판매를 해준 적이 있는데 한번 어떤 좀 희한한 컴플레인 들어와가지고 아, 원희 씨 대게 받았는데 아, 너무 짜요 이런 거요.
오.
우리가 뭐 대게 좀 더 맛있게 해야지 입 벌려봐 해가지고 소금을 더 친 것도 아닌데 <laughs> 어, 그냥 바다에서 나온 거 그대로 똑같이 다 이렇게 보냈는데 그래서 내가 좀 황당하더라고요.
예. 네, 예.
음.
어.
이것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방법이 있습니다.
아니, 그 사실.
네.
오.
아,
여기 보면은 배 쪽에, 배 쪽에 요거를 눌러주면 이 속에 바닷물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쪽 짜주시면 훨씬 덜 짠 거예요.
네. 어. 컴플레인 오는, 아, 너무 안 짜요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래도 이런 데에 다 대게의 맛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대게가 들어가면 다 고급 요리가 좀 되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고급 식재료라서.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손질이 됐으면 여기에 제가 대게가 크면 어, 한 마리에 한 두 스푼 정도, 한두 스푼 정도 이렇게.
어, 뭐, 뭐지? 뭐예요?
그게 뭐예요?
소주예요.
소주.
청주를 쓰셔도 되고.
비린내 잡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네, 주로 이쪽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 거기 안 풀고 입에 풀면 안 돼요?
<laughs> 나, 남는 건 입에다 푸시면 됩니다.
아, 예.
지금 이제 찌기만 하면 되잖아요. 된장을 두 스푼 정도 풀어요.
아, 아, 된장 풀어야죠.
된장. 네. 된장 두 스푼 정도 풀고요.
된장 푸는 것까지는 뭐 어느 집이라도 다 된장 풀거든요.
그러면 이제
주목!
잠깐, 네, 주목해 주세요.
주목하시랍니다.
대게를 찔 때에 훨씬 더 비릿한 그 맛을 조금 없애주고, 그리고 달짝지근한 맛을 입혀줄 재료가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잡내 같은.
뭘까요?
죄송합니다. 저 맞출 것 같습니다, 저. 죄송합니다, 저.
네, 네, 같은 생각일 것 같은데?
예.
하나, 둘,
레몬!
아닙니다.
설탕.
아닙니다. <laughs>
대파.
야, 양파.
네, 맞추셨습니다.
우와.
네. <laughs>
양파를 맞추셨습니다.
어, 다, 대박.
네네. 네네.
대파에서 살짝 고민하시니까 양파로.
네네.
아,
예.
바로 양파 들어갔어.
네.
어.
아.
네, 바로 양파입니다.
어, 양파, 양파 맞네요.
네. 양파를 이제 굵게 채 썰어서 좀 이렇게 넣어주면 그 양파 특유의 향이 꽃게에 다 입혀지기 때문에 훨씬 맛이 있습니다.
야. 그쵸, 그쵸.
이게 비결이에요.
향도 좋잖아요.
네. 쪄볼까요? 네, 여기에 양파 이렇게 밑에다가 깔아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찔 때 방향이 중요해요. 이거를 피 딴 입 있는 쪽이 밑으로 가도록
네네.
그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이렇게 해서 찔 거예요. 약간 비스듬하게.
어.
네.
아까 딴 입 쪽이 밑으로 가게 놓으시면 혹시 아까 남아져 있는 바닷물 이런 것들도 조금 이제 빠져나오라고
짬 바닷물.
내려가면서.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
아.
입이 중요하네, 입이.
네, 이렇게 해서 이십오 분 정도를 이제 쪄주겠습니다.
네. 어. 야, 지금 바로 저 국물 떠먹어도 될 것 같은데 냄새가 너무 좋은데.
아우, 냄새가 진짜 좋다.
네.
뚜껑을 열어보고 확인하면 안 돼요?
아, 이거 찌실 때요.
네.
절대로 뚜껑을 열으시면 안 됩니다.
아, 진짜요? 아, 사람 심리상 조금 보고 싶은데.
네.
그렇죠.
그렇지요. 네. 근데요, 뚜껑을 열면 공기가 들어감으로써 색깔을 약간 검붉게 할 수가 있어요. 꽃게 찔 때도 마찬가지예요.
상한 것처럼.
그래서 네, 절대로 뚜껑은
오.
궁금해도 참아라.
열지 마시고, 네.
아.
자, 이제 지금 이십오 분 가까이 된 것 같거든요.
네네. 게 냄새가 나지요?
근데
네네.
네.
기다리는 게 이게 참 힘드네요.
진짜 미치겠어요, 진짜.
선생님, 이제 이게 지금 다 시간 정해놓고 했잖아요.
네네.
그럼 바로 그냥 먹으면 되는 건가요, 들고서?
아니에요. 불 끄고 십 분 정도 뜸을 들여야 돼요.
예.
우리가 밥도 좀 익었어도
아.
뜸까지.
뜸이 들어야 되잖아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잔열이 속까지 골고루 다 이렇게 스며들도록 네, 네, 불 끄고 네, 뜸을 들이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뜸 들이는 동안 김현, 김원효 씨 우리 개그계의 인꼬부부기도 하잖아요.
네. 아.
심진화 씨한테 요리 자주 해주십니까?
뭐, 뭐, 저도 해주기도 하지만 뭐, 받기도 받고, 예, 하죠.
음. 네.
사실 수익적인 면이나 좀 더 스케줄적인 면이 심진화 씨가 요즘 더 우세하기 때문에, 예.
음. 네.
<laughs> 예, 제가 어떻게든 뭐 갖다 바치죠.
네.
주로 뭐 어떤 요리들 많이 해 먹어요?
아, 철저하게 심진화 씨가 좋아하는 <laughs> 요리인데, 예, 대부분이 육류고, 심진화 씨는 조금 특이한 것들이 많아요.
음. 어.
오,
여보, 나 회 못 먹어. 막 살아서 꿈틀꿈틀 못 먹겠어. 음. 하면서도 음, 낙지 살아있다. 뭐 이런. 어머, 전복 살아있네요, 이거? 하면서 어, 막 그 기준이 뭔지 몰라요.
어.
기준이 뭔지 몰라.
자, 이제 뜸을 거의 들였겠죠? 십 분 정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한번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한번 열어볼까요?
네.
네. 와, 네.
어. 와.
짜자잔.
이야.
야, 세, 아니, 색깔이 약간 쪄서 맛있어진 색깔 있잖아요.
아,
예.
어.
맛있는.
윤기가 나요.
아, 묵직한데요?
이야.
네.
저 정도면 거의 대게 모형 같은데요?
나는 저런 것들도 맛있어. 저 지금 겉에 뭐,
요거요, 요거.
이불 같은 거?
예, 이물질 같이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아, 요건 진짜 이물질이에요. 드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어.
요건 진짜 이물질이니까 드시면 안 됩니다.
네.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네.
와.
야, 근데 요게
나 청와대 셰프님이 게 바르는 거 처음 봐.
네.
근데 게는 이렇게 보면은 어디부터 해야 될지 몰라요, 사실은. 일단은 다리부터 잘라주세요.
다리.
다리부터 자르고.
가감히 이렇게 뚝뚝 잘라주세요.
네. 네.
이렇게 잘라주세요, 다리.
하, 대게 먹을 때 꼭 다리 끄트머리까지 살 안 발라 먹는다고 많이 혼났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흰 부분 쪽으로 가위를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어,
또
그쵸?
아, 알배기 찼다.
그 살이 더 맛있어지는.
어?
살이,
아, 그쵸.
알이 진짜 가득 찼네.
살이 꽉 차 있어요. 꽉 차 있어요.
오.
거의 뭐 터질 것 같은데요, 살이.
네.
제일 열받을 때 언제인 줄 알아요? 정말 딱딱한 거 내가 어, 살 안 빠져나가게 다 잘랐어.
예.
껍데기만 딱 빼가지고 이제 내가 딱 먹으려고 하는데 옆에서 와이프가 어, 아.
몰락 하는데.
진짜 어, 내가 다 해놓고.
내가 다 해놨는데.
그리고 다리.
아.
난 저 부분이 맛있어.
아, 저거 맛있어요.
예.
사실은 여기 요, 요 부위가 사실은 맛있어요.
쟤네들이 좀 많이 쓰는 다리라서 저게 집게발이.
살, 살결이 다르잖아.
그쵸.
예.
와,
아, 이게 진짜잖아요.
저 내는 거.
네, 요거.
와, 와,
아, 이게 진짜잖아요.
저 내는 거.
네, 요거.
와,
요게 진짜.
와.
저게 뭐라고 저 게딱지 때문에 싸움 많이 납니다. 그죠? 예.
그래서 게를, 그렇죠.
이게, 야, <laughs> 제대로다.
야, 근데 이게 너무, 너무 먹기 좋게 해주는데?
쪄주신 것도 감사한데 해체까지 다 해주시니까.
어.